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세종 어울림파밀리에 센트럴 M4블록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계약 취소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공급이 12월 21일자 수요일자를 시작으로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26일 월요일에 있겠습니다. 무순위 사후 접수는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2월 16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19년도 5월 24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고 당첨자 선정 방법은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이 있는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는 제한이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세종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하는데 외국인은 청약 불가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입주자로 선정 시 계약 여부 관계없이 당첨자로 관리가 되어 10년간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겠습니다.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세종시 시청대로 642번지 집현동의 새나루마을 9단지가 되겠습니다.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최고 29층으로 총 8개 동 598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계약 취소된 일반 공급 세대가 한 세대 물량이 나왔습니다. 여기 입주 지정 기간은 23년도 2월 2일부터 3월 1일까지 지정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타입을 보면 100P2 타입이 되겠습니다. 대상을 보면 906동에 903호가 되겠고 분양가격을 보면 4억 7,250만 원의 분양가격과 발코니 확장비 2,580만 원하고 유상 옵션비 추가 선택 품목 935만 원, 요걸 지금 다 합치면 2,515만 원, 1,000원 단위가 있는데 1,000원 단위는 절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100P2 타입이 906동 903호 총 분양가격이 4억 9,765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